하나, 둘, 셋. 모두 축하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어, 우리 군도 이제 국방 전반에 에이아이를 비롯한 첨단 과학기술을 과감히 접목해서 어, 국민이 신뢰하는 첨단 강군을 양성하기 위한 근본적인 국방 계획을 추진할 때입니다. 특히 최근 전장에서 게임 체인저로 등장한 소형 드론, 대드론 분야에서의 작전 능력이 매우 중요한 시, 시점입니다. 이를 위해서 민간 첨단 기술 적용과 핵심 부품이 국산화된 우수 장비의 신속한 대량 확보 등 어, 운영 구비 능력이 지금 필요할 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국방부가 새롭게 도전하는 오십만 드론 전사 양성은 장병 개인의 역량 발전과 더불어서 국내 산업 및 국가 미래의 새로운 성장 동력과 마중물이 될 수 있는 기회라고 저는 감히 생각을 합니다. 전 장병이 손쉽게 드론 조종사 자격증을 취득해서 이제 경험을 쌓고 이 인원들이 사회에 나가서 다시 산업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어, 어떻게 보면 전천후적인 그런 인재 양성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어, 관련 어, 이 드론 생태계의 발전도 더욱더 어, 발전할 수 믿고 이것이 어, 마중물과 밑거름이 될 수 있는 그런 어, 협력이 되고 어, 우리 국민들도 우리 국방이 소비 형태가 아닌 생산 형태가 됐고 어, 산업의 역군이 될 수 있다, 이런 평가를 갖습니다.
한 시간 반에서 최대 두 시간까지 비행이 가능합니다. 네, 지금 그래서 국군 수송사령부 예하 전장이동 통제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이 지파, 이 카메라입니다.
이 밑에가 에?
이게 카메라입니다.
이게 카메라가 아니고
예, 그렇습니다. 예, 소총에 장착을 해서 이렇게 가져다닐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무게는 무게는 얼마나 됩니까?
한 일 킬로그램 정도인데 그렇게 무겁지는 않습니다. 네.
어, 예, 예, 예.
예, 배터리를 몸에 휴대하고 가지고 다니는 방식이라 요렇게 가진 인원이 제압할 수 있는 그런 개념으로 발전이 시켜야 되겠습니다. 전원이 다 가지고 있을 필요는 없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범위가 운영 범위가 일.
제작한 드론이 되겠습니다. 먼저 좌측에 보시는 우거진 산악 지형에서도 정밀 정찰 및 자폭 공격이 가능토록 제작을 하였습니다.
네. 몇 시간 정도 할 수 있어요? 이 비행 시간과 체공 시간만 좀 연장을 예.
그렇습니다.
조립하던 그런 모습입니다.
예.
에프피브이 드론을 기본 있고 적정 근접하거나 지역으로 시험 드론은 사단 기동대대 경계용 드론이 전방 지역에 대한 감시 정찰을 실시하고 감시 정찰 결과 있는 적을 식별을 하게 되면 투하 드론이 현장으로 이동을 해서 표적을 정확히 저조명 카메라를 활용해서 야간에도 정밀 정찰이 가능하겠습니다. 투하 드론에서 전송되는 영상은 우측 삼호상공에 도달하였습니다. 수류탄을 투하해서 적을 제압하겠습니다. 투하! 네, 다음은 에프피브이 드론 시연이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많은 숙달 시간을 필요로 합니다. 현재 에프피브이 드론이 원형 장애물을 회피 기동하고 우측 깃발 장애물 방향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타격! 이상으로 모든 시연을 마치겠습니다.
오십만 드론전사!
여러분들이 대한민국 미래고 여러분들이 대한민국 대표입니다. 어, 국방부는 오십만 드론전사 양성을 위해서 모든 역량을 다 쏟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 삼십육 사가 실증 부대로서 지정이 돼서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드론을 누구나 손쉽게 할 수 있고 누구나 같이 할 수 있고 또 이런 것들이 더욱더 승합 발전시켜서 우리 드론 산업의 생태계를 더욱더 발전시키고 우리 산업 현, 현장에서도 이 드론이 세계적으로는 한국 드론이 더 발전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양 어깨에 달려있는 겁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오늘 훈련 과정에서 여러분의 모습을 봐서 든든합니다. 여러분의 신뢰를 봅니다. 감사합니다.